안녕하세요. 2022년 5월 25일 조이콜의 시니어 주식 매매입니다. 저는 오늘 에코캡과 윌링스 두 종목을 매도해서 58만 9천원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먼저 에코캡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장대 양봉 상한가 치면서 거래량 터지고 그 상한가 종가를 깨지 않고 그 위에서 고가 놀이를 계속하면서 어제 22% 넘게 갭상승해서 8% 넘게 종가를 짓는 장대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더 가지 않겠나 싶어서 시간 외로다가 매수했다가 오늘 시세가 오전에 일찍 나오길래 매도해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어제 사서 오늘 아침에 매도했는데 18% 넘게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윌링스란 종목은 오늘 아침에 매수해서 짧게 수익 실현하고 다시 하락하기에 매수해서 일부 종목은 들고 있습니다. 윌링스도 어제 대량 거래를 터뜨리고 오늘 거래량 줄이면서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모습이 괜찮아 보입니다. 내일 한번 시세를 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요. 오늘 신규로 매수한 종목은 HK이노엔을 신규로 매수했습니다. 어제 그저께 대량 거래 터지면서 시세 분출을 했다가 그저께 어제 오늘까지 3일 연속 시세를 죽이면서 개미털기에 들어가지 않나 생각이 돼서 내일은 반등이 올 거로 기대하고 오늘 분할 매수했습니다. 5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해서 지금 들고 있습니다.
지난 2주간은 장세가 불안불안해서 그냥 짤짤이 매매만 몇 종목 해왔습니다. 유신도 좀 매매를 했고 SAMT도 매매를 좀 했습니다. 휴캠스도 지난번에 매수했던 거 매도하고 다시 몇 번 매수해서 수익을 짭짤하게 봤고요. 대한전선도 그동안 매매했습니다. 에스폴리텍도 시세가 들쑥날쑥해서 짧게 짧게 수익을 챙겼고요. 그린홀딩스도 매수를 했다가 또 수익 보고 매도 하나 했습니다. 윌링스는 오늘 매수해서 보유 중이고 푸른기술도 현재 보유 중입니다. KEC는 지난번에 매도 못한 거 그냥 들고 있고요. 펌텍코리아도 현재 보유 중입니다. 인피니트 헬스케어도 보유 중인데 지금 하락이 많이 깊어졌네요. 덴티움도 등락을 거듭하고 있어서 아직 매도 안 하고 보유 중입니다. 러셀도 단타로다가 매수 매도를 반복했고요. 현대차증권은 그냥 추가 매수 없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장기 보유하면서 계속 조금씩 사들어가고 있는 두 종목이 있는데, 한 종목은 삼성 SDS입니다. 삼성 SDS는 종합지수가 2000포인트에서 3300포인트 갈 때까지 많이 다른 종목들은 올랐었는데 <clears throat> 유독 이 종목만 이때가 언제 2018년 1월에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 줄기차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 여기 13만원대에서 매수해서 어떻게 24만원에 매도한 걸로 다 생각이 되는데 그때 한 80% 정도 수익을 내고 있다가 그대로 계속 하락해서 지금도 그냥 매달 조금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폭락하는 장세에서도 잘 저점을 형성해주고 있는 모습이 괜찮아 보여서 여러분들도 관심 가지면 어떨까 싶습니다.
또 한 종목은 KT&G인데 KT&G도 지수 3300포인트까지 갈 동안 하나도 못 올랐었죠. 이것도 계속 줄기차게 내려오고 오르지 못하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외국인이 계속 매집하고 기관도 같이 매수해서 물량을 잡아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계속 꾸준히 매일 조금씩 오르죠. 특히 KT&G는 배당을 한 6% 주기 때문에 배당만 받아도 은행금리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주기 때문에 계속 매달 조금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이콜의 시니어 주식 매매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